읽겠습니다. 시편 61편 1절에서 8절까지 이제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같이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시간에도 온라인으로 함께 같이 동참해 예배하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많이 겪었어요. 그 어려움을 당할 때 그가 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였어요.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면서 간구하는 것. 그 내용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이 시편 61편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여, 내 부르짖음에 들으시고 나의 기도를 좀 깊이 깊이 좀 생각해서 좀 유의해서 내게 응답해달라고 하는 내용이죠. 참 다윗은 억울한 일을 많이 당했던 사람이에요. 그래도 그럴 때마다 그는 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나가서 목숨 바쳐 싸우기도 했고, 그래서 블레셋 전투에서 대승리를 거두기도 하잖아요. 골리앗을 쳐부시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대중의 인기도 올라가지요. 그러니까 그때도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사울은 1000명밖에 못 죽였지만 다윗은 10,000명을 죽였다. 이러면서 대중들에게 노래가 이제 이렇게 퍼지게 되니까 거기에 대해서 사울은 시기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나중에 합니다. 얼마나 어렵고 억울합니까? 아니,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나라를 반역한 것도 아니고 임금을 반역한 것도 아니고 오직 한 몸 바쳐서 생명 걸고 나라 위에 싸워줬는데, 그런데도 시기심에 의해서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직접 쫓아다니잖아요. 거기다가 아들의 반역으로 또 쫓겨난 적도 있어요. 그런데 다 왜 억울하다라고 말하느냐? 아무 잘못이 없는데 당했기 때문에 억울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살면서 억울한 일 당할 때 많이 있어요. 잘못이 없는데. 아니, 잘못이 있어서 야단을 먹고, 잘못이 있어서 질타를 받고, 잘못이 있어서 책망을 듣는다면야 당연히 그거는 내가 잘못했으니까 잘못을 시인하고 당연히 잘못했다라고도 해야 되고 인정을 해야 되죠. 다윗이 잘못했을 때는 다윗은 그대로 회개해요. 잘못을 인정합니다. 그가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을 때 성경은 반드시 우리아의 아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남의 아내를. 그랬으니까 그거는 잘못한 거죠. 그런데 나단 선지자가 와서 너 다 잘못하지 않았어? 너는 정말 넌 죽어야 될 사람이야. 다른 집에 양이 많고 이러는데 손님이 왔다 해서 한 마리의 양밖에 없는 그걸 갖다 뺏어다가 손님 대접을 하는데 썼다? 그건 다윗도 그 얘기를 딱 듣자마자 그거 죽일 놈이네 그래. 그게 바로 누구야? 너야, 너. 너는 궁궐에 있고 후궁도 있고 다 있는데 왜 네 부하 신하의 아내를 왜 네가 건드려? 그리고 책망을 합니다. 그랬을 때 그냥 퍽 머리 숙이죠. 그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 눈물로 침상을 적혀가면서 회개해요. 이렇게 잘못이 있고 실수를 하고 해서 야단을 먹는다면 그건 당연히 먹어도 싸죠. 그러나 여기서 볼 때 다윗은 아무 잘못이 없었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정의를 얘기하면, 바른 소리를 하면 이상하게 싫어하고 미워하잖아요. 그래서 더운 밥 먹고 식은 소리 안 하려고 그래. 남들 뭐 그런 소리 해봤자 뭐 좋아할 리도 없고 에이 그냥 참지 이런 말 아니에요. 옳은 얘기는 해줘야 되고 정의는 말해줘야 돼요. 비틀어 가는데도 보고 가만히 있으면 그거는 공범이야. 비틀어 가게 하는. 그리고 그가 가서 뭐 낭떠러지게 떨어졌다, 그거 보고 내버려 두면 그건 공범이에요. 왜 전도를 해야 되는 줄 아세요? 그가 지금 이 예수 안 믿고 다른 길 가면 그는 어디가? 지옥 가잖아요. 그거 보고 지키고 잘 가. 이렇게 팔짱 끼고 있다면 그건 공범이라니까요. 그건 같이 책망받아야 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옳은 소리 해야 되고 바른 소리 해야 돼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러면 사람들이 싫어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 예수를 믿으면 제대로 믿기만 하면 여러분 시기함도 받고요, 조롱도 받아요. 아, 예수 믿는 게 저래. 아주 예수 믿는 것들은 웃겨 이래요. 안 믿는 것들이 더. 우리를 예수 믿는 것들이라고 그러잖아. 누가? 안 믿는 것들이. 여러분, 그 외에도 잘못이 없어도 오히려 잘한 일도 비난을 받게 되는 거예요. 교회가 무슨 선한 일 한다, 구제한다 그러면 아이고 잘났어 그래. 당연히 잘났죠. 그런 일을 나도 저도 당한 일 있어요. 예배 회복을 위해서 정말 힘쓰고 했을 때 아이고 저만 잘났나 비난받을 수도 있다니까요. 여러분, 예수 제대로 믿으면요 비난받습니다. 핍박도 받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잖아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너희 앞선 선지자들도 그와 같은 핍박을 당했다고 말했어요. 예수를 믿다가 당하는 핍박, 어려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그들을 미워하거나 욕하거나 저주할 필요는 없어요. 다윗이 그렇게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했어도, 억울하게 당했어도요, 다윗은 하나님께 그를 벌해달라고 말할 기도하지 않았어요. 다윗은 하나님께 내 기도를 들어달라고 하면서 내 마음이 약해질 대로 약해져 있습니다.
당시의 입장으로 대적할 힘도 없고 그렇다고 싸울 입장도 아니었으니까 아마 당하고 있었을 수도 있겠죠. 그 마음이 오죽했겠냐 이거예요. 그냥 억울하게 당할 때 그 마음이 오죽했겠냐 이거예요. 잘못해서 당하는 거야. 자기가 무조건 이건 제가 잘못했습니다. 당연히 해야죠. 그러나 잘못하지 아니해서 당할 때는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냐는 거죠. 그런데 또 자기 잘못을 모르는 사람이 또 있어. 그건 더 심각한 거야. 여기 이렇게 당하고만 있던 이 다윗이 얼마나 마음이 오죽했겠는가. 그러나 나는 영원히 주의 장막 주의 전에 머물며 주의 날개 주의 보호 속에 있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하나님의 전에 거하고 하나님 아래서 하나님의 품속에서 내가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어려움 당하고 억울함을 당할 때 의지할 곳은 세상 그 어떤 것도 의지할 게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품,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거예요. 그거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여호와만을 의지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런데 이렇게 억울함을 당하고 힘들으면 뭐 하는 줄 아세요? 술로 달래려 그래. 술로. 그러면서 헛소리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푸념하고 저렇게 푸념하고. 다윗은 그런 가운데도 나는 주의 전에 머물겠다, 주님의 날개 아래 주님의 보호 속에 있겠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며 원수를 죽이려 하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다윗이요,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닐 때 다윗이 그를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동굴에 먼저 다윗이 들어가잖아요. 거기서 쉬고 있고 잠을 자려고 하는데 그 안으로 누가 또 들어와요? 사울의 무리들이, 다윗을 잡으러 쫓아다니던 무리들이 그 동굴 안으로 들어와요. 그런데 거기 거미줄이 쳐 있으니까 더 이상 안 들어가요. 그때 다윗이 알고 같이 새벽에 나오면서 그의 옷자락을 베어서 나와요. 그리고 산 앞산에 올라가서 흔들어. 네 사울 왕에게 앞을 보라고. 보니까 옷자락이 베어있어. 그 옷자락 비지 않고 죽여도 돼요. 그냥 죽이면 끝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 사람이기 때문에 사울을 죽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 그래도 나는 양치던 소년이었는데 양칠 때보다는 지금이 훨씬 더 나은 것 아닌가? 그래서 다윗은 오히려 그것을 감사해요. 왜? 주님께 받은 것이 많음을 그는 감사했다라고 여기 성경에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것을 주었다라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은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6절에서는 왕을 위해서 기도해요. 그리고 그 왕이 장수하게 해달라고 해요. 그의 대가 여러 대까지 미치도록 해달라고 해요. 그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아니하는 그런 자가 아니었었잖아요. 그래도 진리대로 하나님 앞에 보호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진리대로 보호해달라고. 진리대로. 하나님의 전에 거주하니까 이와 같은 마음이 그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을 어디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을까? 이런 사람을, 자기를 죽이려 하던 자까지 정말 미워하고 저주하고 욕하고 그를 능멸해도 속이 안 풀릴 텐데 오히려 그를 보호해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나는 매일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대로 살겠나이다. 말씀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되며 그가 복받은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 아닐까요? 그래서 다윗은요, 헤브론에서 7년 반, 8년 정도 왕노릇하고 나중에 통일왕국을 세워서 모두 앞에서 40년 동안을 왕노릇합니다. 그가 받은 복이죠. 다윗이 왕노릇할 때 나라가 태평성세를 이뤘었으니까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 사람이에요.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자예요. 원수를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자예요. 형제를 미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자예요. 그렇게 지킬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주의 전에 항상 거하면서 왕이라 할지라도 그는 주의 전을 사모했던 자였어요.
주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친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언제까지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니. 즉 매일매일 하나님한테 약속한 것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뭐라고 선포하는 거죠. 실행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이 매일매일 정말 주님 뜻대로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살아야 정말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큰 은혜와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여러분처럼 늘 새벽마다 기도하며 새벽에 주의 전에 찾아 나오는 분들이 바로 다윗 같은 분들이에요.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겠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내 소원을 이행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내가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고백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바로 그 모습, 이게 복받은 다윗의 모습인데, 여러분들이 그 축복을 여러분들도 이 땅에 살면서도 받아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